Welcome to Library six one four. 안녕하세요. 라이브러리 육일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올리브영에서 알바하실 때 꼭 필요한 영어 표현들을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알바 가시는 길에 편하게 반복 연습하실 수 있도록 올리브영 알바 영어 표현 모음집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Let's get to it. 누구나 다 아는 말 같지만 막상 외국인을 만나면 쉽게 떠오르지 않는 이 말, Hello, hi 입니다. 지금 같이 연습해 볼게요. 음, 난 하나도 안 떨려. Hello. 아무렇지 않은데? Hi. 나 외국인 매일 보는데? Hello. 이렇게 여유가 넘치는 느낌으로 Hello, hi 해주시는 거예요. Hello, hi 보다는 흐로 시동을 걸고 hello를 해주세요. Hello 들으셨나요? Hell이 아니라 이 소리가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Hello, hello. 이게 준비가 되셨다면 다음 문장은 통으로 외워주세요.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굉장히 빨라서 따라하기 힘드실 것 같죠? 이 리듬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문장 구조 한번 살펴보면 Let it go 이 노래 모르시는 분 없죠? Let it go와 똑같은 구조입니다. Let 뭐뭐하게 하다, 그것을 가게 놔둬란 뜻이 돼요. Let it be 이 노래도 다들 아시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을 그 상태로 두게 해줘. 그냥 놔둬 란 뜻이 됩니다. 그렇다면 let me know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나를 알게 해줘, 알려줘 란 뜻이 되죠. If you need any help. 만약에 네가 도움이 필요하다면. 여기서 발음하실 때 주의사항은 need any 이렇게 하나하나 소리를 깨끗하게 내시는 게 아니라 need any, need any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박자에 맞춰서 마지막으로 해보고 넘어갈게요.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이렇게 빠르게 툭 치면 나올 때까지 이 문장은 외워주세요. 그럼 자신감이 팍팍 올라갑니다.
제품 안내 및 추천하기.
우리도 외국에 가면 현지인들한테 인기 있는 거 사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 상품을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This is our best-selling product. 베스트셀러라는 말 아시죠? Best 하면 최고의, sell 하면 팔다인데 여기다가 er를 붙여서 물건이 된 것입니다.
이 er를 붙여주면 물건이나 사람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잘 팔리는 것이란 뜻이 된 거예요. 여기 이 best sell에다가 ing를 붙이면 형용사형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잘 팔리는 이란 뜻이 된 거예요. 여기서의 발음 포인트는 best selling이 아니라 이 best의 트를 발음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Best selling, best selling, best selling product가 아니라 best selling product. Product가 아니라 오 발음을 하실 때 아 입모양을 하면서 소리를 오로 내주세요. 입을 크게 벌리고 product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됩니다. Best selling, best selling, product, product.
This one's new.
이거 신제품이에요. This is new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요? 그렇게 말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one이라는 단어, 우리가 하나, 한 개, 일로 잘 알고 있는 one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어떤 것이란 뜻도 갖고 있고 그게 굉장히 유용하게 사방팔방에서 사용됩니다. 우리가 이미 다 아는 너무 쉬운 단어인데 사용 빈도도 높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이 문장에서의 발음 포인트는 new에 있습니다. new가 아니라 누와 new의 사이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영어에는 이렇게 두 가지 소리의 중간 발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발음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입 모양을 누로 하고 발음을 new로 소리를 내면 얼추 비슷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한번 해볼까요? New, new, this is new, this is new. 여러분들이 발음을 좀 더 연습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소리를 내는 선생님을 찾아서 그 선생님의 입 모양에 집중해 주세요. 입 모양만 똑같이 따라해도 소리가 비슷하게 납니다.
Would you like to try it?
이 문장은 마법의 문장이에요. 어떤 물건에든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크림 발라보실래요? 시향해 보시겠어요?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테스터 사용해 보시겠어요? 전부 다 이 문장 하나로 가능합니다. Would you like to try it? Would you like to try it? 이렇게 말하신 다음에
아, 나는 영어 한 문장이라도 더 말해보고 싶은데.
나 영어 진짜 잘하고 싶은데 하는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붙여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Would you like to try it? It smells really nice. 이렇게 Would you like to try it? 문장과 함께 올 수 있는 다양한 문장 조합. 영상 맨 마지막에 있는 알바 영어 표현 모음집에 넣어두었으니까 알바 가시면서 꼭 들어보세요.
재고 확인 안내하기.
이 제품 혹시 있나요?
잠시만요. 제가 재고 좀 확인하고 올게요. 이 말은 어떻게 할까요? Oh, let me check the stock and I'll be right back. Let me check은 맨 처음에 나왔던 문장 let me know와 똑같은 구조입니다. 나를 체크하게 해줘란 뜻이죠. 제가 체크해 볼게요. Let me check. Stock은 재고입니다. Let me check the stock and I'll be right back. I'll be back. 이 문장 아시죠? 돌아올게요 란 뜻이에요. 여기에다가 right만 집어넣었습니다. 여기서 right의 뜻은 오른쪽이나 오른이란 뜻이 아니에요. 바로란 뜻입니다. I'll be back. 나 올 거야. I'll be right back. 바로 돌아올게요 란 뜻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후에 재고를 확인하시고 상품이 있었으면 Here you go. Here you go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Here you go. 여기 네가 간다. 이렇게 딱 보기에는 뜻이 이상해 보이죠? 이 표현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한국어에서도 쟤는 눈이 높아. 얘는 발이 넓어. 이런 것처럼 관용적인 표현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실제 보이는 뜻과는 다른 의미를 가진 그런 표현들이요. 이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Here you go. 이 표현은 그냥 외워주셔야 돼요. 여기요. Here you go. Here you go. 거울 보면서 한번 연습해 볼까요? Here you go. 여기요. Here you go. 여기요. 그런데 뒤에 가보니까 재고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땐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Sorry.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sorry 라고 말을 해줍니다. 여기서의 sorry는 미안해요 라기보다는 안타깝게도, 유감스럽게도, 아, 아쉽네요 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Sorry. Sold out. Sold out이 아니라 sold out. Sold out. Sold의 드가 out과 함께 붙어서 발음이 됩니다. Sold out. Sorry, it's sold out.
어, 나 이 표현 너무 쉬운데? 다른 표현 없나요?
있습니다. Sorry, we're out of stock. Sorry, we're out of stock. 여러분들이 날을 정해서 아, 나 오늘은 재고 없을 때 It's sold out 이렇게 말해야지 하시고 그날은 It's sold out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한 주에는 We're out of stock 만 사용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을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시면 둘 다 입에 쉽게 익히실 수 있습니다. It'll be back in stock soon. 혹시 재입고 예정이 있다면 이렇게 즐거운 소식도 알려주시면 좋겠죠? It'll be back in stock. It'll be back in stock. It'll be back in stock soon. It'll be back in stock tomorrow.
결제 안내하기.
Would you like to pay by card or cash? 굉장히 정중한 표현이에요. 저는 이 표현을 추천하지만 사실 너무 길고 어렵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해보실 수 있는 것은 cash or card입니다.
Would you like to pay by cash or card?
어, 너무 힘들어요. 그렇다면 cash or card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물론 이전 표현보다 훨씬 더 정중함은 떨어지긴 하지만 정중함이라는 게 이런 body language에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웃으시면서 cash or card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정중해질 수 있습니다. 손님이 카드로 하신다고 하셨어요. 조금 기다리니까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런 문구가 보입니다. 그런데 손님이 그걸 눈치를 못 채시는 것 같아요. 이럴 때 하실 수 있는 말. Go ahead. 이제 하셔도 돼요. 이 표현은 먼저 하세요 하실 때 사용하셔도 됩니다. Go ahead. 하세요. 이제 해주세요. Go ahead. 이렇게만 말하셔도 우리 대부분은 카드 사용법을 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카드를 꺼내서 카드를 대시거나 뭐 긁으시거나 꽂아주시겠죠?
하지만 이 프로세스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다면 이 단어들을 기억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Tap, insert, swipe. Please tap your card. Please insert your card. Please swipe your card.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insert, 카드를 넣다를 이야기하실 때 in에 힘을 주시는 게 아니라 insert, 이렇게 ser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Please insert your card. Oh, it didn't go through. Can you try again? Please insert your card. 이렇게 세트로 많이 사용될 수 있으니까 혹시 시간이 남고 영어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 표현을 세트로 외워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Do you need a receipt? Do you보다는 do you처럼 receipt라고 써 있는 것 같지만 receipt 이렇게 long e 사운드를 내시고 여기 p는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 Receipt. Do you need a receipt? 너무 바쁘실 때 그리고 do you need가 생각나지 않으실 때 이렇게만 말해주셔도 괜찮습니다.
Receipt.
Receipt 이 단어만큼은 꼭 기억해 주셔야겠죠? Receipt.
쇼핑백 구매 안내하기.
Would you like a bag? 이 표현은 아주 공손하고 예의 있게 쇼핑백이 필요한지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Would you like a bag? 저는 이 표현을 사용하시기를 추천하지만 다른 표현도 있습니다. Do you need a bag? 필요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 need를 사용한 문장입니다. 갑자기 당황하니까 Would you like a bag이 아니라 필요하다니까 need? 이렇게 이 단어만 생각나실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Do you need a bag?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Do you need a bag?
이게 무료가 아니라면 얼마인지 먼저 안내를 하고 괜찮으신가요? 라고 물어봐야겠죠? 백 원이에요 라고 말하실 때는 It's one hundred one. 그럼 천 원이에요는 어떻게 할까요? 천은 thousand. It's one thousand one. 천오백 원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It's one thousand five hundred one.
이천 원이에요 해볼게요. It's two thousand won. Is that okay? 괜찮으신가요? 이제 물건을 건네면서 Here you go. 여기요. Have a nice day만 하시면 완벽 성공입니다. Have a nice day. Have보다는 이 소리로 시작해주세요. Have a, have a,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응급 대응하기. 이제 마지막 두 문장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잘 못 알아들었을 때 한 번 더 말해달라고 말할 때 사용하시는 표현이에요. I'm sorry, can you say that again slowly? I'm sorry, 죄송해요. Can you 뭐뭐 해주실 수 있나요? Say that again. Slowly. Slowly는 빼셔도 괜찮아요. Can you say that again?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난 천천히 듣고 싶은데 그렇다면 slowly를 맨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한 번에 못 알아들었다고 해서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입니다. 제가 독일에 살 때 어떤 분들은 눈도 잘 마주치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무뚝뚝하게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제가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게 인종차별이 아니라 독일에서도 영어를 못하는 것에 대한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정말 불친절하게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냥 자기 마음이 너무너무 불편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겉으로 그 불편함이 드러나는 거죠. 실제로 그 똑같은 분에게 독일어로 물어보면 굉장히 친절하게 응대해 주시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하지만 고객 입장에서 그런 일을 당하면
아, 이분이 영어를 못하셔서 마음이 불편하셔서 실제로는 불친절한 분이 아니신데 이러시는구나.
라고 이렇게 마음 읽기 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 실제로 마음도 많이 상하게 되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결국은 영어를 잘하든 못하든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도와주고 싶다, 이 마음이 우선될 때 이미 외국인 고객 응대는 그걸로 완벽하다. 그리고 마음이 편해야 영어도 잘 나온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영어를 잘 못하셔도 불편한 마음 절대 가지지 마세요. 아무튼 혹시 매장에 영어를 잘하셔서 영어 담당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Let me find someone who can help you in English. 여기서도 let me know와 똑같은 구조의 문장이 나왔죠? Let me find, 나를 찾게 해줘. 찾아드릴게요. 이 who 뒤에 있는 문장이 someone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영어로 당신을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를. Let me find someone who can help you in English. 이렇게 말하고 떠나시기 전에 I'll be right back 말해주시면 손님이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은 영상 마무리 멘트로 See you very soon 이걸 사용을 하고 있는데 I'll be right back 이걸로 바꿀까요? I'll be right back. 너무 좋은 말이잖아요. 그쵸? 뭔가 누가 온다니까 안심되는 것 같은.
자, 여기까지 올리브영에서 알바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든 영어 표현 함께 연습해 보았습니다. Okay, that's it for today. I hope you have an amazing day or night or whenever you're watching and see you very soon. 음, bye! 올리브영 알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모음집. Hello. Hi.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Let me know if you need any help. This is our best-selling product. Best-selling product. Best-selling product. This one's new. This one's new. Would you like to try it? Would you like to try it? Would you like to try it? It's very popular. Would you like to try it? It's our best-selling product. Would you like to try it? It's gentle on sensitive skin. Would you like to try it? It smells really nice. 아, 이 제품 더 있냐고요? Let me check the stock and I'll be right back. Let me check the stock and I'll be right back. 물건을 건네주실 때는 Here you go. Here you go. 여기요. Here you go. Sorry, it's sold out. Sorry, we're out of stock. We're out of stock. It'll be back in stock soon. Would you like to pay by card or cash? Would you like to pay by card or cash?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렇다면 card or cash? Card or cash? Go ahead. Go ahead. Please insert your card. Please tap your card. Oh, it didn't go through. Can you try again? Oh, it didn't go through. Can you try again? Please insert your card. Do you need a receipt? Do you need a receipt? 아, 문장이 기억이 안 난다면 receipt? Would you like a bag? It's one hundred one. Is that okay? It's one thousand one. Is that okay? Do you need a bag? It's one thousand five hundred one. Is that okay? It's two thousand one. Is that okay? Here you go. Have a nice day. I'm sorry. Can you say that again slowly? Can you say that again? Say that again. Slowly. Let me find someone who can help you in English. I'll be right back. 금방 올게요. I'll be back. I'll be right back. I'll be right back.